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미용사를 위한 기능성 미용의자를 개발한 아이보떼 대표 김민재입니다. 실제로 저희는 헤어샵 운영하고 있는데요. 왜 모든 미용의자는 기능이 다 똑같을까 라는 의문에서 출발하였습니다. 모든 미용의자는 높낮이 조절 기능이 수동이냐 전동이냐라는 차이 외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첫째, 공용작업대 플라스틱 바구니 위에 두꺼운 수건을 깔고 그 위에 올려놓고 작업하는 방법. 둘째, 시술이 끝날 때까지 계속 손에 들고 작업하는 방법. 셋째, 바닥에 깔린 수건 위에 올려놓고 허리를 숙였다 펴가며 작업하는 방법. 어느 방법 하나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용의자 등받이에 전원을 켠 상태에서 바로 꽂아 사용할 수 있는 포켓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미용사 편의에 맞춘 기능성 미용의자를 개발했다면 차기 모델로는 고객 편의에 맞춘 기능성 미용의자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열선 통풍 시트, 휴대폰 무선 충전, 간단한 안마 기능을 포함한 다기능 미용의자를 개발 중입니다. 아이보떼는 헤어샵 근무자와 고객 모두에게 최적화된 사람을 보다 편안하게 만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넘버원 명품 미용기자재 전문 제조회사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